네, 여러분들 결혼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식적인 석상에 가보게 되면은요, 많은 분들께서 정말 아끼던 귀한 옷, 귀한 가방을 하나쯤 들고 나오는 것을 쉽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저 역시나 결혼식 갈 때는 고이 싸놨던 그런 귀한 가방들 들고 나가곤 하는데요. 근데 가만히 보면은요, 이런 것들 많이 걸치는 사람들이 진짜 귀티가 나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런 것 하나 없이도 이상하리만큼 마치 진흙 속에 피어나는 그런 연꽃처럼, 혹은 이런 까마귀 사이에서 끼어있는 한 마리 학처럼 고고한 귀티를 뽐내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또 원체 많은 사람들을 또 만나고 이 사람들의 모습을 지켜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특징, 그리고 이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옷차림에 대해서 몇 가지 알게 된 것이 있어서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일상 속에서 굳이 많은 돈 들이지 않더라도 귀티가 나는 삶, 그런 품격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번 같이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 최대의 풍수 컨설팅 회사 머찌동컴퍼니 대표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옷차림에 대한 이야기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귀티나는 옷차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옷차림 이전에도 여러 영상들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한번 미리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본격적인 영상 보시기 이전에 이런 옷차림도 그렇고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많은 좋은 운들을 쌓아갈 수 있는 방법들, 그 운에 대한 법칙들을 저희 두 번째 책을 통해서 녹여냈습니다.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다른 컨설팅이나 강의 신청 등도 고정 댓글을 통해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귀티나는 옷차림이 되고자 한다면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바로 tone on tone입니다. Tone on tone. 같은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계열의, 그러니까 같은 그런, 예를 들어서 파란색이다 한다라고 하면은 파란색, 그리고 뭐 연한 파란색, 이런 식으로 색상을 겹쳐 입는 것을 tone on tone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옷을 입게 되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의 그 자태 자체가 뭔가 달라지게 됩니다. 뭐 옛날에 이렇게 청청 패션이면 뭔가 유치하다 혹은 되게 촌스럽다라고 했지만은 그게 또 시절이 지나고 유행이 지나면서 이제는 많은 분들께서 그런 tone on tone으로 옷을 잘 맞춰 입곤 하십니다. 이렇게 입게 되면은 그 사람도 그렇고요. 만약 커플분들께서도 그런 식으로 딱 톤을 맞춰서 가게 되면은 정말로 멋스러워 보이게 되죠. 뭐 같이 신발을 맞춘다라든지 같이 티 색상을 맞춘다라든지 혹은 남자는 바지, 여자는 위에 자켓, 이런 식으로 해서 비슷한 색으로 이어가게 되면은 두 사람이 아주 한껏 어우러져 보이게 되는 것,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거 보시면서 나는 그렇게 옷 없다 라고 하시면 할 말은 없지만은, 만약 옷 때문에 너무 고민이시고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한다면은 비슷한 색상의 계열들의 옷을 한번 쫙 깔아보시고 그 중에서 한번 매칭을 해보시면은 어? 이렇게 배열을 하니까 톤이 하나 나오네 라는 것을 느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요즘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결혼식장이나 고귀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귀티를 한껏 뽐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길면서 슬림한 옷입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들 아마 잘 보셔서 아실 겁니다. 뭐 시상식이라든지 이런 곳에 보면은 연예인분들께서 쭉 멋있는 이런 드레스를 쫙 펼쳐서 이렇게 쭉 걸어가는 걸 보면은 드레스니까 그렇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길게 쭉 늘어져 있는 무언가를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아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거는 내가 입는 옷에서도 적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옷이 점점 점점 만약에 팔이 이렇게 짧아지게 되면은 덜름하다라고 표현을 하죠. 덜름하게 되면서 되게 뭔가 보기 싫어지게 됩니다. 바지를 일부러 멋을 내기 위해서 팔 부, 구 부로 입는 게 아니라 그냥 댕강 잘라버린 상태로 옷을 입게 되면은 아주 되게 우스워 보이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요. 이처럼 옷을 적당한 길이 혹은 조금 더 멋을 내기 위해서 긴 느낌으로 표현을 하면은 훨씬 더 그 사람의 모습이 여유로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고 행동도 천천히 그렇게 조금 뭔가 나는 뭐 고귀한 학처럼 느릿느릿하게 하게 되면은 오, 뭔가 저 사람 좀 있어 보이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게 되니까 혹시라도 조금 뭔가 기품 있어 보이고자 하신다면은 딱 맞는 옷도 뭐 핏감이 있어서 보기 좋겠지만은 조금은 약간 느슨한 느낌으로 그렇게 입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물론 하면 좋겠지만은 이게 항상 이야기 드리죠. 집안을 꾸밀 때도 그렇고요. 여러분들의 몸을 꾸밀 때도 과유불급이라고 합니다. 너무 지나치게 되면은 오히려 막 빛나는 것들이 가려버려 가지고 여러분들을 드러내지 못하게 되고, 너무 빛나는 것들을 하게 되면은 그것들이 오히려 서로를 죽이게 되고 반감시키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쫙 까만색 자켓, 까만색 티를 입었는데 금색 로고가 딱 뭔가 빛나는 벨트를 하나 하게 되면은 그쪽으로 눈이 확 몰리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액세서리를 할 때는 그렇게 한 가지의 포인트를 딱 주면서도 내가 뭔가 옷 속에서는 드러내지 못했던 무언가 어떤 색상을 드러내기 위해서 활용하는 게 바로 액세서리인 거죠. 뭐 예를 들어 명품을 뭐 시계도 하고 벨트도 하고 신발도 하고 뭐 이렇게 다 해버리면은 뭐 그 정말로 그게 오히려 더 보기 싫게 되고, 아, 저 사람은 진짜 한번 작정하고 집에 있는 거 다 끌어모아서 입고 나왔구나 라는 생각도 <laughs> 할 수가 있을 만큼 과한 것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격을 떨어뜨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역시나 일상 속에서 어떤 금속을 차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금 자체가 좋은 운을 끌어모으는 것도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액세서리를 많이 하는 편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지나치다 싶은 느낌이 있을 때는 제 나름대로는요, 그때는 몇 개는 빼놓고 이렇게 코디를 하곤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평상시에 어떻게 액세서리를 하는지 너무 과하게 하지는 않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과하다 싶으시면은 조금 욕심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의 더 격이라든지 귀티나 보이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으니까 요 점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앞에 내용하고 유사하긴 한데요. 신발하고 가방이 이렇게 같이 하게 될 경우에는 그것들의 색깔을 맞춘다라든지 비슷한 느낌으로 가게 되면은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는 게 느껴지게 됩니다. 대신 그 이외의 거는 조금 더 빼는 게 좋겠죠. 그렇게 딱 맞춤을 해버리게 되면은 아, 정말 센스 있어 보이는구나 라는 소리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린넨 소재의 옷을 많이 입으시는데 린넨도 훨씬 더 조금 사람이 여유로워 보이게 되고 일상생활에서도 실용적으로 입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게 너무 구겨지게 되면은 그 기본적으로 처음에 입었던 여유로움이 사라지게 되고 주름에만 눈이 가다 보니까 그 점을 잘 하셔가지고 만약 내가 이동하는 거리에서 많이 좀 구겨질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린넨은 입지 않는 것이 좋다. 그 상황 따라서 잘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요, 볼륨감 있는 머리입니다. 옛날 미스 코리아 같은 거 한 보면은 머리 이렇게 막 한껏 세워서 이렇게 뽕이라고 하나요? 이만큼 막 위에 올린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어디 중요한 자리 가시게 되면은 미용실 가서 엄청 힘을 <laughs> 좀 과하게 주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긴 한데 너무 과하면 좋지 않지만요, 적당히 높이는 것은 좋습니다. 저도 머리를 이렇게 바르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외부에 나갈 때도 그렇고요, 머리를 바르고 이 높이에 따라서 보여지는 느낌이 다르다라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 높이게 되면은 좀 과하지만은 그래도 적당히 위로 볼륨감이 있을 때 훨씬 더 그런 화면빨이라든지 인터뷰에서도 보기 좋은 모습이 연출되는 것을 저도 느끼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자리에서 조금 더 헤어스타일을 통해서 뭔가 깔끔한 모습, 조금 더 어떤 높아 보이는 모습을 연출하고자 하신다면은 머리에 약간의 힘을 주는 거, 그거는 여러분들의 외향에 훨씬 더 도움이 되니까 요즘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죠. 너무 꽉 끼지 않는 옷, 이게 참 중요합니다. 앞에서 제가 좀 여유로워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옷과 몸 사이의 그 공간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 느낌이 또 외부에서 보여지는 그 느낌하고도 똑같은 겁니다. 만약 너무 이렇게 타이트한 옷을 입게 되면은 당연히 보는 사람도 부담스러워지게 되고 서로 서로 불편하게 되는 거죠. 내가 살이 쪘으면은 어쩔 수가 없지만은 그게 아니라면은 이왕이면은 조금은 여유가 있는 옷을 통해서 더 여유로워 보이는 모습을 찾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여덟 번째는 선명한 컬러감이 나는 옷입니다. 아마 아끼는 옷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아끼는 옷들 잘 관리하시면 괜찮은데 내가 아끼고 진짜 비싸게 준 이런 명품 브랜드에서 산 옷이라 가지고 버리기는 뭐해서 놔두긴 했는데, 근데 이게 확실히 꺼내놓고 보면은 컬러감 자체가 이미 색이 어느 정도는 빛을 발한 상태입니다. 그럴 때는 아무리 비싼 옷이라 하더라도 그게 낡은 느낌을 주게 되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여러분들의 그런 외형적인 모습이 약간 흐릿하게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게 되니까 색감이 빠진 옷은 가급적이면 그럴 때는 피하시는 게 좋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떤 부해 보이는 모습, 귀티나는 모습을 연출을 하고자 할 때는 그렇게 색감 빠진 옷은 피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의 옷차림, 귀티나는 옷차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 외양에 대한 것을 이야기 드릴 땐 참으로 조심스럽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그렇게 평상시에 항상 잘하고 다니는지를 살피게 되면서 이야기하는 이 순간순간에도 많은 신경이 쓰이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있는 입장에서 봤을 때 보여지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외모가 전부는 아니하지만은 외모가 일차적이긴 합니다. 여러분들의 처음 보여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하는 일이 더 잘 성사가 될 수가 있고 더 많은 운들이 쌓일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저 역시나 이것을 신경 쓰고 있기 때문이죠. 작은 공간을 통해서, 작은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운을 쌓아가는 것, 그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보여지는 것을 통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의 마음도 함께 여러분들의 뜻대로 조정할 수 있고 뜻대로 움직일 수가 있는 상세한 방법론이기도 하니깐요. 이 점을 잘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저희 머찌동 컴퍼니에서는 여러분들의 삶에 꼭 필요한 풍수 컨설팅, 그리고 도서, 강의, 대통령 풍수 자문을 지내신 천성조 마스터님의 친필로 직접 디자인한 프리미엄 해바라기 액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단 고정 댓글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